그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 하실 거야. 그래서 공황장애가 느껴지거나 그분이 검은 천으로 덮여 있는 게 보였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들 배경이 너무 많이 변했죠? <laughs> 제가 신당 이사를 했어요.
네네네.
자, 이제 이 년 넘어가서 삼 년 차 오면서 드디어 탱화도 모시고 원불도 모시고 신령님들을 뒤에 이렇게 모시고 촬영을 하니까 그 든든한 백이라 그러지.
어, 네네. 어, 네네. 네네.
왜 그런 게 생긴 것처럼 엄청 든든하네요. 음, 배경도 좋죠?
음,
저희 신당 자랑거리가 야경이 끝내줍니다.
어.
진짜 이 마포대교가 쫙 보이는 그런 야경이 있거든요. 저녁에 점보로 오시면 그런 좋은 야경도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네, 선생님, 요번 주제는요.
네.
어이, 아이고, 자꾸 말해도 되나?
음.
어, 거물급 인물이세요.
음. 네네.
어, 되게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그 경제를 손에 쥐고 있는 그런 사람?
아, 뭐?
네.
경제부 장관?
<laughs> 이번엔 정치 쪽은 아니고요.
어.
어, 이재용 부회장, 이제 회장이죠.
아, 아, 너무 어렵다.
그쵸? 네네.
왜냐하면 제가 그분을 볼 때마다 국정농단에서도 이제 나오셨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때 제가 제일 유심히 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새는 그냥 뉴스로만 소식을 접하는데 이제 이건희 회장님이 별세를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아마 사십구 제가 끝났을 거야, 이제. 주가가 더 올랐죠. 더 올랐어요.
어, 미친 듯이 막 치솟았어요.
미친 듯이 상승했어. 역시 삼성은 죽지 않는다. 근데 이게 아직 승계가 정확히 다 되지가 않았어요. 왜냐? 외국 투자자들이 아직 다 완전히 오케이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대주주들이 있잖아요. 대주주들이 가족 승계다. 이거는 좀 잘못된 승계다. 좀 적합한 씨이오를 찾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거예요.
음, 네네.
근데 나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분한테 어려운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이분이 원래 그때 나왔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그랬잖아.
네네.
이건 내, 내 의견이 아니야. 그때 그 국정농단에서 얘기하실 때 웃지 않아야 되는 상황에서도 웃음을 지으시고 조금 약간 이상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이게 어려운 그런 상황이 아닌데 웃을 상황이 아닌데 웃으시니까.
음,
근데 이분이 희한한 게 있다. 어떻게 감정적으로 보면 약간 어, 이건 욕은 아니에요. 소시오패스라고 남의 일에 그렇게 뭐 이렇게 뭘 별로 신경 안 쓰는 분.
네. 음,
만약에 누가 교통사고 나서 예를 들어서 다쳤어요. 그러면 헉! 보면서 놀래잖아. 그럼 만약에 막 심하게 다쳤어. 그럼 어우 보면 징그럽고 막 그러잖아요. 어? 교통사고 났네? 그럼 그리고 본인 갈 길 가시는 분.
어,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 근데 이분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주가가 더 오르고 삼성에 대한 경영권에 대해서 엄청난 큰 부담을 갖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네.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거, 정신 건강을 제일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분 이재용 씨에 대해 미래 향후 행보를 말씀드리자고 하면 승계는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대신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속세는 어마어마한 상속세를 내게 되시겠죠. 상속세를 내면서 삼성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삼성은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삼성 주가, 주식 사신 분들 괜찮아요. 아직 안 빼셔도 되고 오히려 더 주가 늘었으니까. 그런데 이재용 씨를 보면 왠지 어둠의 그림자가 보여요.
어.
내가 그분을 국정농단 때부터 봤을 때부터 느낀 게 뭐냐면 검은 천으로 그분을 덮는 게 보였다.
네.
그 이게 뭐냐면 하나, 거의 자살수가 보인다. 이분이 오 년 이내 자살 아니면 완전 그, 그거 알아요? 삼성가 분들이 앓고 있는 희귀병 알아요? 몰라요?
어.
이건희 회장님도 앓고 계시고 이부진 그 신라호텔 사장님도 알, 그 앓고 계시는 희귀병이 있어. 삼성가에서 앓고 있는 이 병을 고치려고 이건희 회장님이 또 많은 돈을 투자하셔서 연구를 하시죠. 근데 이재용 회장, 지금 회장님이니까 이재용 회장님은 그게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음.
그런데 오 년 이내에 그분이 큰 병을 앓게 될 거야. 아니면 이 큰 압박에 의해서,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의 경제보다도 더 큰, 우리나라 경제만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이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분이에요.
그쵸.
그런 분들은 이 큰 금전을 내가 이 선대 우리 아버지만큼 잘 경영해 나갈 수 있을까와, 그리고 또 재벌들 간에서는 꼭 큰 싸움이 난다. 어떤 싸움? 돈 싸움.
음.
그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 하실 거야. 그래서 공황장애가 느껴지거나 본인의 삶에 우울증을 느끼시다가 본인 스스로 생을 마감하실 수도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그분이 검은 천으로 덮여 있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분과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사자성어로 권불 십 년이라고 그래요. 엄청난 권력도 십 년을 못 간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갑자기 권력을 쥐게 되잖아요, 사람이. 그럼 약간 돌아요.
네네.
내가 뭐가 된 것 같아. 진짜 나한테 함부로, 누구든 나한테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자기 스스로의 이미지의 망각에 빠져버리게 되거든. 그때부터 사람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울증을 앓을 수가 있어요. 지금 삼성에 대한 큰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데 혹시라도 본인이 승진을 해서 갑작스럽게 좋은 자리에 올라왔다거나 낙하산을 타서 좋은 자리에 또 왔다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뭐 유산을 상속을 받아서 이걸 형제들과 나눠야 되는데 큰 싸움이 난다거나 이런 분들 엄청 많잖아요.
그쵸, 그쵸.
저는 점을 보는 사람이잖아요. 불특정 다수를 보기 때문에 엄청 부자이신 분들, 그리고 또 엄청 힘들게 사시는 분들, 경제적으로 이런 분들 많이 봐요.
어.
근데 사람의 인생은 제가 그렇게 수많은 분들을 점을 보면서 느낀 건 한 컵 차이다. 아, 정말 사람 인생이 별게 없구나, 별다를 게 없구나. 왜냐, 큰 부자들은요, 자식들이 말을 안 듣는다.
음.
자식들이 하나가 꼭 오토바이를 타. <laughs> 오토바이를 타든지 노름에 빠져요. 그러면 그렇게 경제적으로는 힘들지 않게 살지만 가족 문제 때문에 끊임없이 힘들어요. 어렵게 사시는 분들 있죠. 그래도 화목하신 분들이 다행인 거야. 화목하지 않은 어려우신 분들도 있어, 경제적으로. 이런 분들은 본인의 집안에 있는 안 좋은 액운들을 꼭 떨쳐내야 돼요. 이 애가 태어나고 나서부터의 잘못된 일들인 건지, 아니면 여자분들 이거 되게 공감하실 건데, 둘째까지 낳았어. 잘 낳았어. 우리 가족 계획엔 셋째가 없어요. 근데 셋째가 임신을 했네. 낙태하고 나서 분명히 뒤집어진다, 이 집안. 힘들어진다. 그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낙태하고 나서 자기 일 안 막힌 사람들이 거의 없어. 이러면 태아령도 천도를 해줘야 돼요. 태아령이라고 해서 천도제를 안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태아령 천도제도 물론이고, 본인의 집안에 유산상속, 금전 때문에 형제들끼리 안 보는 사이까지 된다. 이런 거는 물론 금전도 잘 나눠야겠지만 조상들이 좋아하겠어요? 내, 내 돈 가지고 내 자손들이 싸우는데, 그러면 이 돈 가지고도 사이좋게 지내야 되지만 본인 형제들과도 인연의 합을 받아야 돼요. 인연의 합이 안 맞으면 양보를 할 줄 몰라. 이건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이 잘 인연의 합을 해줘야 돼요. 형제들끼리 굉장히 많이 싸우는 집안들 있죠. 이런 집안들은 어렸을 때부터 손을 좀 봐줘야 되고, 이 형제들을 합을 잘 유지를 시켜야 본인이 가고 났을 때도 형제들끼리 우애가 좋습니다. 오늘은 진짜 좀 어려운 얘기였어요. 저도 나도 사실은 갑부들 좋아해, 부러워. 부럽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불쌍하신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리고 우리 부부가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할 때가 제일 풀어나가기 좋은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영상 구독을 누르시면 금이 나와라 뚝딱, 은 나온다 뚝딱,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